지금 너 문제 푸는 거 방해하려고 짬 보고 있다고 왔다. 방해를 뚫고 풀어야지 대학 갈 수 있어. 그동안 달리나라가 그랬거든? 근데 요즘 달리나라가 안 그러잖아? 그래서 티모가 대신 해주는 거야. 아니, 그 앞에 것도.
앞에 건 풀었어요.
왜 틀렸어, 그 앞에 거 그럼?
저요?
너요, 그래.
계산.
티모 혼내. 거기 앉아버려. 여기 매니저로 취업했어. 공부의 전반적인 거를 관리해 줄 거야. 너 못 풀어가지고 지금 혼내는 거잖아. 저기 다시 말하지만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뚫고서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야지 대학 갑니다. 놀지 마시고요.
<laughs> 귀여워.
틀렸대, 계산. <laughs> 계산 틀렸대. 똑바로 와, 정신 차리래. 제대로 풀래잖아 지금. 펜을 쉬지 말라라고 하는 티모의 지금 압박이야. 머리카락에 집착을 하네.
뭐 Dali 같은 거 아니에요?
뭐 했어?
할키네. 귀엽네.
원래는 달리였는데 달리가 지금 저렇게 됐어. 얘가 지금 은퇴했어. 언니 공부하기. 언니가 아니지, 누나지. 누나 공부하기. 나와 이제. 나와 이제. 매니저가 오, 세게 물어? 너 자꾸 저 누나는 안 괴롭히니까 절로 가르지. 티모 이제 그만 나와. 이제 지금 문제 못 본다. 일로와, 일로와. 내려가 이제. 내려가서 착하게 살아.